구독자 여러분, 새해 무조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. 오늘 설 명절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이틀에 걸쳐서 한상 차렸습니다. 우리 집 밥상입니다. 못 드신 분들 눈요기라도 하셔요. 큰아이 좋아하는 애호박전 준비 중이에요. 호박 보기만 해도 예쁘죠? 두 개에 5,000원, 대목이라 가격이 좀 셉니다. 호박전 부치고 남은 계란과 튀김가루에 적양배추, 양파, 생새우, 배추, 파 넣고 했더니 또 다른 맛있는 거 있죠? 과식 안 하려고 노력합니다. 바구니가 넘쳤어요. 호박전이 꽤 되더라고요. 시장에서 사면 얼마 안 되는데 마음이 든든하네요. 동태전과 깻잎전은 샀어요. 다 하기 힘들어요. 고구마순 나물도 하고요. 호박나물도 했어요. 간단하게 하려고. 보리굴비 언니가 나눠 먹자고 선물 들어온 거 줬어요. 귀한 거잖아요. 쌀뜨물에 2시간 정도 담갔다가 쪘습니다. 양념은 저게 다입니다. 맛있어요. 갈비, 잡채, 다른 음식은 어제 보여드렸죠? 밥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, 서울시장, 부산시장 선거 하도였네요. 감사합니다. 안녕.